지금 보시는 집이 제가 구입한 집입니다. 그 불난 집, 그 공사를 하는데 저희 집 집사람하고 애기가 빨리 오게 돼서 집이 좀 급해서 이걸 다시 샀습니다. 그 불난 집은 제가 신경 써서 꼼꼼하게 짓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아직도 좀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집을 먼저 샀고, 이 집은 뭐 고칠 게 별로 없어요. 화장실만 좀 고치면 될 거고 들어와서 바로 살면 됩니다. 제가 한 3일 동안 청소했고요. 겉보기엔 깨끗했는데 정말 안 보이는데 정말 더럽습니다. 주방 싱크대를 제가 7시간을 청소를 했으니까요. 자, 요 앞에 이게 전이긴 한데 디딤석을 깔아놨어요. 이 테두리는 나무를 심어놨고, 이건 제 집사람 오면은 좀 잘 가꾸겠죠. 그때까지 남겨둬야죠. 자, 단층으로 아담하게 저 위에 다락도 있습니다. 다락도 높이가 꽤 돼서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장독대가 있고요. 울타리 주변으로 텃밭을 갖고 놨습니다. 깻잎, 오이, 가지, 그리고 고추, 저 뒤에는 도마도, 여기는 정자. 정자가 꽤 커요. 널찍하니 좋네요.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괜찮고요. 막힘없고 좋습니다. 데크도 꽤 넓고요. 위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옆에는 밭인데 봄에 좀 거름 냄새가 좀 많이 날 것 같네요. 자, 뒤에는 잔디밭, 고구마도 좀 심었고요. 고추도 있네요. 이건 지하수 끌어올리는 모터, 조그마한 창고도 있고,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300평이 좀 넘어요. 뭐 작은 평수는 아니죠. 이거는 복숭아.
자, 디딤석으로 쭉 가다 보면은 현관이 나옵니다. 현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현관이고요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현관이 보이고요. 화장실입니다. 제가 오늘 바닥을 스팀 청소기로 3번을 닦았습니다. 화장실 다 닦고, 저 변기하고 세면대는 갈아야 됩니다. 너무 더러워서. 자, 여기 안방이고요. 안방 이 정도 넓은 편이죠. 그리고 거실. 거실도 그냥 적당합니다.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. 주방 볼까요? 주방은 좀 작아요. 제가 큰 주방을 원했었는데, 그래서 그 불난 집은 1층을 다 방을 터서 주방을 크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게 좀 안타깝네요. 집사람한테 큰 주방을 선물을 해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죠. 그래도 뭐 쓰기에는 뭐 작진 않습니다. 여기는 세탁실. 2층 다락방 가볼까요? 자, 계단을 올라가서 2층 다락방은 제가 이 집 이사가는 날 데코타일을 제가 깔았습니다. 아이고, 데코타일 불 켜도 어둡네요. 데코타일 깔고, 데코타일 까니까 훨씬 깔끔하네요. 그전엔 장판이 있었는데 장판도 밟으면 끈적끈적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데코타일로 갈았습니다. 여기서 바로 데크로 나가서 정자로 갈 수도 있어요. 구조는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
그리고 우리 아들 방. 아들 방도 다 치웠으면 제가 뻔했는데 어쩔 수 없죠. 여기가 침대 놓고 제가 쓰던 책상 여기다 놔야죠. 책상이 너무 커가지고 침대만 해가지고 좀 걱정이에요. 들어갈지. 그리고 제가 한 20년 쓰던 책상인데 워낙 좋은 거라서 아직도 튼튼하고 좋습니다. 여기는 창고, 계단 밑에 창고. 뭐 얼마 없네요. 일단은 뭐 집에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. 나중에 살면서 조명은 뭐 다 바꿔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설명도 하나하나 해보고 고칠 거 좀 고치고 그래야겠습니다. 자, 이상 간단하게 마쳤고요. 이제 이사 와서 짐 정리하고 저희 집사람 온 다음에 집사람이 이제 텃밭 가꾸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건강식 만드는 거 그런 거 있으면 더 올려보도록 하고요. 일단 짐 정리 끝나고 다시 한번 랜선 집들이를 한번 하도록 하죠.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더니 지금은 좀 그쳤네요. 자, 그럼 저는 회사로 가보겠습니다.